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수익실의도두보다 주식을 좀더 쉽게 하자 주식아카데미 김전재입니다. 자 우리 포스코 퓨처인 주님들 반갑습니다. 1월 4일 일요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속보를 전해드리고 있고요. 자 미국이 70년 만에 흑연 채굴에 대한 재개를 했죠. 흑연이 여러분들 중국의 전유물처럼 계속해서 채굴이 됐었는데 미국에서 여러분들 70년 만에 흑연 채굴에 대한 재개도 됐습니다. 중국 주유집 흑연코 운방에 탈피를 시도를 했고, 우리 포스코퓨처임이 수혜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과정에 분명히 있기 때문에 상승의 원동력. 이 흑연은 전기차의 리튬이온 배터리죠. 음극 소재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광물이에요. 배터리 업계에 따르면, 유익계당 어, 합류량이 2 3 0로 단일광고를 저서 원가 기준 리테이온 배터리 15% 엄청나게 차지를 하고 있다는 라 거겠죠. 이미 미국에서 출발의 시작을 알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과정이 우리 포스코 퓨처임이 수혜를 받을 거라는 전망이 주말에 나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 조금 초증을 받고 있는 건 재료점멸의 이슈가 아닙니다. 여기는 희원의 역량이고요. 기본적으로 여기 4란제 120일 이동 평균선은 절대 이탈을 하지 않습니다. 트레이더의 관점에서 유통보위 주식 수량과 편불에 대한 데이터 값, 시가 총액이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 평단이 도래했을때 여기는 기술적 반등, 즉, 바닥이 끝나가는 과정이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우리는 희망고문의 영상이 아닌 목표로 좀 설정하고 재료가 이렇게 기사 내용들이 나오고 미리미리 준비할 수 있는 수의종목 우리 포스코 규제, 유익하고 중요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의 원동력 충분히 마련될 수가 있다는 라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꼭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1월 4일 일요일 방송 영상 끝까지 해주시바니다 자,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코스피가 5천시대 4년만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새해 첫 장부터 여러분들 모두에게 안내를 드렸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건승하시고 건강하시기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천주죠 1월 2일 새해 첫 개장일부터 여러분들에게 8시 30분 모두에게 발송을 해드렸고, 조모 현대. 오0스 매수타점과 매도타점. 안전하게 부분입절25% 맞춰 나가시고, 오늘 3차까지 충분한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원이골딩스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로봇 그리고 반도체 사업의 인공지능 휴머노이드죠. 국내 대기업에 대한 수주, 완벽한 상식의 모멘텀을 준비했던 우리 현대 5 0스 차트를 한번 보실 텐데요. 코스피가 연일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주면서 또한 번의 신고가를 돌파해줬죠. 약2% 가까운 상승의 모멘텀 자, 거기에 우리 현대모멕스 뭐 내용 살펴보시게 되면 이미 주가는 우상향으로 완벽하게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그 어떠한 재료 소멸의 이슈가 없기 때문에 1월 2일이죠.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렸던 정확한 날짜입니다. 오늘 25% 우리 현대무백스 꾸준하고 안전한 수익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더 치고 올라가는 과정이 나오더라도 우리는 꾸준하고 안전하게 목표를 설정해 놓고 준비를 마쳐 나가시는 게 가장 현명한 투자의 가이드가 될 수가 있겠죠. 이미 4천선을 넘은 코스피, 코스닥 종합지수이기 때문에 2026년엔 더 오른다라는 전문가들의 전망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특히 상반기, 즉 6월 지방선거가 있기 전까지는 각종 제도와 이슈들이 좀 정부 정책, 지원까지 맞물리는 자리에서 힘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모두에게 여러분들 현대무백스 같이 만들어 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8시 30분에 여러분들에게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매일 아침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천여분 가까이 꾸준하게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을 체크하고 계시고, 어, 내가 선택한 종목만 이상하게 내가 선택한 섹터만 자꾸 추첨했던 경우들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만큼 종목 선정하는 게 쉽지 만은 않고, 시장이 살아나고 내 친구, 내 주변 그 누구는 계속해서 만드는 들어가고 있다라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요. 주식아카데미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엄선하고 엄선된 노하우의 종목 여러분들 모두에게 안내를 드리죠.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매도 타죠 여러분들의 상황 내용 평단이 맞아 들어갈 때 천천히 매수와 매도의 반복을 이어보시면서 시장이 사안하고 받쳐주고 있을 때이 분산 투자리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김전재 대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0 1 0 8 0 3 7 자부00번 여러분들 모두 다 받아갈 수 있도록 구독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요 8시 30분에 전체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항상 있습니다. 지금이 그 완벽한 기회가 찾아왔기 때문에 이미 천여 분이 함께 가. 하고 계시고 받고 계시는 분들은 굳이 중복 문자는 보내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 상황, 비중, 내용이 맞아 들어가실 때 천천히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고 여러분들께서 매수 매도의 타이밍은 소액으로 천천히 준비해 보시기 바랄게요. 0 1 0 8 0 3 7 4 9 0 0 9 구독 도글자 8시 30분에 일9 발송 전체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중요 정보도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터별의 수단매를 체크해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과정, 지금 불산 투자의 기회는 꼭 살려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급일 같이 만들어가신 우리 포스코 피처 엠지들 모두 다 축하드리고요. 월요일의 종목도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해 놨기 때문에 구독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보세요. 외인들이 조금 들어와주고 있고, 콩당콩당으로 하지만, 다만 내는 수급이 더 많죠. 중요한 부분이 연기금인데, 연기금이 2차전지와 K-Bio의 물량을 많이 빼고 있습니다. 도주에서 온 램, 즉, 반도체와 노브 관련된 종목에 시천만 원좀 몰빵을 하고 있어요. 사실이란 매물들이 막다올 거예요. 이 과정에서 당연히 자료 수멸이 없는 우리 푸스코 퓨처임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과정이 연결될 수가 있다는 거겠죠. 자, 그만큼 실시간 변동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일별 주가를 보시게 되면 아무런 변동이 없어요. 프로그램 매매 비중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9% 가까운 유지를 해주고 있죠. 세계 3대 사산운명작 골드만삭스 에서 나온 투자전략보고서 우리 포스코 퓨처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생각과 호재날짜를 미리 좀 선점을 해보시면서 목표가격과 매수 매수 타이밍을 좀 잡아볼 수 있도록 자료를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휴가아카데미에 이미 이렇게 영상을 찾아보시기 전에 이왕 브리핑 실시간 탓 굉장히 중요한 거 여러분들이 직접 느끼고 알고 계시잖아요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신 포스코 퓨처엠 주임들이 계시면 기입장 두고자 남겨주시면 이렇게 우리 텔레그램 링크와 함께 세계 3대 자산 운용사 골드만삭스의 투자전략보고서 같이 체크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4천선을 돌파해줬죠? 더 오른다라는 전문가들의 평가가 나오면서 바로 증시포양책이에요. 지금의 상승의 원동력에 예산원들이 뒷받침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보스코 표자인 분들을 위해서 준비해왔습니다. 절대 놓치지 않고 체크해 보시기 바랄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특급 선물을 하나 드릴 예정이니까 1분만 시간을 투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AI 최 GPT가 1조 245억이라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삼성전자와 직접 미팅을 가졌죠. 최 GPT 국내 95% 구현이 목표, 새로운 AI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 이게 바로 공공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이 될 거고 인수합병 M&A의 거물 다들 알고 계시는 삼성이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흐림 로봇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인수합병 관련해서 삼성이 소문으로만 10배 가까이가 상승을 했고 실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20배 가까이 삼성 레인보우 인수 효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다 M&A 큰 송. 그게 바로 삼성전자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 반도체 관련된 황금주가 될 수가 있겠죠. 외국인이 200만주 대량 매집이 벌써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 첫 번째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채GPT 수혜가 된이반도체 핵심 부품주입니다. 세계 최초 수준의 탄소저감 신환경이겠죠 대량거래량을 폭발하라고 급등 조건을 모두 다 다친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습니다. 국내에 채GPT가 없기 때문에 해외의 선례를 반영해서 국내 정부에서도 치워 1조 시대를 열겠다는 AI 채 g PT 정보 사업에 삼성전자가 1조 275억이라는 막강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합작이 됐죠. 이미 코난 테크놀로지가 삼성전자 투자 언급에 8,400원짜리 종목이 7 8 0 0 0원 9배가 폭등을 했던 우리 코난테크놀로지, SNS텍 역시 마찬가지로 1,600%가 급등을 하면서 완벽한 상승의 여건을 맞춰줬죠. 우리도 미리 준비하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으시더라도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단돈 몇천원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주 넘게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물량이 나오는 순간순간 강력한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는 오상향 방향의 완벽한 자리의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한 마음에 안내를 드리는 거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딱 3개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표식아카데미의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는 것도 현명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드렸으니까 0 1 0 8 0 3 7 4 9 0 0번 시든 두 글자만 단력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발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디어 주식 비법 바이블 여러분들 세 가지 실전 매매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매매 관련된 전제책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실전 매매에서 전문가들, 트레이더들이 계속해서 유용한 오랫동안 사용했던 노하우를 녹여낸 실전 매매 기법 전자책입니다. 여러분들 상승 하락 캔들에 대한 기본 지식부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추세의 전환 구간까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관심 있는 종목의 매매 기법을 살짝 접목해 보시는 것도 훌륭하게 투자의 가이드를 잡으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기본적인 3가지 실전 매매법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내가 현명하게 가지고 있는 관심 있는 보유의 주식을 투자의 가이드에 오랜 노하우를 도여냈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많은 밑거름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번거로움을 더해드리는 책, 전자책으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화장실에서 시간 나실 때마다 튼튼히 체크해 보신다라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 갈수 있는 많은 가이드, 동반자 역할이 될 수가 있겠죠? 복잡한 내용이 아닌 핸드폰으로 지분, 주식에 대한 모든 내용과 세 가지 실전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서 꼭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 다 말씀 해드리는 거니까 상단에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037-4900번 남겨 놔 드렸죠. 이렇게 책이라고 간략하게 한 글자만 남겨 주시면 됩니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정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모든 정보는 보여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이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